대통령 경호처의 군경 지휘권 요구는 시행령 통치를 넘어선 계엄령 통치를 의미합니다. 현재 경호처 인력 700여 명의 22 경찰 경호대, 101 경비단, 202 경비단 등 경찰 인력 1,300여 명과 55 경비단, 33 군사경찰 경호대 등 군병력 1,000여 명까지 합하여 3,000여 명의 경호처 직원, 군, 경찰을 직접 지휘하겠다고 합니다. 경호처장이 군과 경찰을 지휘하는 것은 헌법 위배이고 대통령 경호법이 정한 경호처장의 권한을 뛰어넘는 위법입니다. 오죽했으면 윤석열 정부의 군과 경찰조차 반대합니다. 국방부는 국군조직법상 경호처장은 군 지휘 감독 권한이 없다며 명확히 선을 그었습니다. 특히 군인은 군령에 의해 복무합니다. 경찰도 정부조직법상 직무 범위에 따라 경호처의 경찰 지휘 감독권의 위법성을 지적했습니다. 또한 현재도 충분히 대통령실의 안전조치를 할 수 있어 불필요한 일임을 밝혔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무엇 때문에 대한민국 건국 이래 단 한 번도 없었던 군사정권조차 시도하지 않았던 경호처의 초법적 권한이 필요한 것입니까? 국민을 두려워하라 했더니 국민으로부터 대통령을 지키는 것은 아닌지 참으로 아둔하고 무모한 정권입니다. 유신시대 차지철의 각하가 곧 국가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그런 차지철로 인해 유신시대 종말에 도화선이 당겨졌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윤석열 정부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역사입니다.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옵니다. 저의 입을 아무리 막고 싶어도 김건희 여사의 촬영은 여지없는 인권 실종이고 외교 결례이고 국격 실추입니다. 외신과 사진 전문가들은 김건희 여사의 사진이 자연스러운 봉사 과정에서 찍힌 사진이 아니라 최소 2개, 3개의 조명까지 설치해서 사실상 현장 스튜디오를 차려놓고 찍은 컨셉 사진으로 분석합니다. 국민의힘 일부 의원들은 김건희 여사를 김혜자, 정우성 배우분들과 비교하며 무지한 주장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구호단체의 홍보대사입니까? 캄보디아에 자원봉사하러 가셨습니까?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김건희 여사는 정상회담에 대통령의 배우자 자격으로 외교를 위해 방문했습니다. 개최국인 캄보디아의 외교의 기본 원칙인 동등한 국가로서의 대우는 물론 해당 국가의 이미지 개선을 위한 노력에 협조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국제구호개발 NGO와 국제개발협력 민간협의회가 2014년 발간한 아동 권리 보호를 위한 미디어 가이드라인에는 개발도상국의 아동 권리를 침해하지 않기 위한 원칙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첫째, 타인의 지원만 바라는 무기력한 수혜자가 아닌 아동과 보호자에 대한 능동적으로 묘사할 것. 둘째, 촬영 취지에 대한 동의와 사진 사용의 위험성을 알리는 등 아동의 사생활을 보호할 것.
셋째, 굶주리고 병든 아동의 이미지를 이용해 동정심을 불러일으키는 방식을 탈피할 것. 넷째, 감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해 더 극심한 상황을 연출하지 말 것. 이 몇 가지만으로도 김건희 여사의 사진은 가이드라인에 위배됨을 알 수 있습니다. 국제개발협력 활동가들은 해당 사진을 배포한 대통령실과 김건희 여사를 비판하며 규탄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빈곤 문제 해결의 전후 과정도 없이 심장질환 아동의 가정에 불쑥 찾아가 취한 김건희 여사와 대통령실의 행동 일체를 정권의 위기를 타개하기 위한 빈곤 포르노로 규정하고 규탄 서명운동을 벌이겠다고 이들은 말합니다. 11월 15일 서명운동이 시작한 이후 이틀 만에 11월 17일 오후 5시 30분 현재 1만 3천여 명이 벌써 서명에 동참했습니다. 호미로 막을 일 가래로도 못 막게 생겼습니다. 여러 외신들의 취재 요청이 저에게 오고 있고 더불어 국제기구에 공개 서한도 보내겠습니다. 외국까지 가서 아동을 이용해 가난과 아픔을 홍보수단으로 삼은 김건희 여사의 진심 어린 사과를 요청드립니다.